공부하기 싫을때 보면 좋은 글. 지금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지금 공부하면 꿈을 이룬다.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른 때이다. 공부할 때의 고통은 잠깐이지만 못 배운 고통은 평생이다. 시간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노력이 부족한 것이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닐지 몰라도 성공은 성적순이다. 피할 수 없는 고통은 즐겨라. 성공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철저한 자기 관리와 노력에서 비롯된다. 시간은 간다. 지금 흘린 침은 내일 흘릴 눈물이 된다. 개같이 공부해서 정승같이 놀자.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 뛰어야 한다. 학벌이 돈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적들의 책장은 넘어가고 있다. 고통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꿈이 바로 앞에 있는데 당신은 왜 팔을 뻗지 않는가? 눈이 감기는가? 그럼 미래를 향한 눈도 감긴다. 성적은 투자한 시간의 절대량에 비례한다. 가장 위대한 일은 남들이 자고 있을 때 이루어진다. 불가능이란 노력하지 않는 자의 변명이다. 노력의 대가는 이유 없이 사라지지 않는다. 인생은 곱셈이다. 내 자신이 0이라면 기회가 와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 지금 하기 싫은 걸 해야 나중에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 기회는 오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공부를 하면 꿈을 이룬다. 너의 나태함을 슬럼프라 착각하지 마라. 꿈에는 지름길이 절대 없다. 실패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노력하지 않는 것이 두렵다. 성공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실패에도 반드시 이유가 있다. 내가 꿈을 이루면 난 다시 누군가의 꿈이 된다. 시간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지금 놀면 평생 논다. 했다면 어땠을까 라는 말을 하지 마라. 그런 식으로 했는데 뭘 기대한 거야. 성공은 매일 부단하게 반복된 작은 노력의 합산이다. 적당히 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은 없다. 포기하기 때문에 성공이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모른다. 간절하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해야 이루어. 기회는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젊어서 열심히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후회한다.
노는 것을 조금 미루면 노는 물이 달라진다. 우리가 쓰는 것 중 가장 비싼 것은 시간이다. 평범하게 살고 싶지 않으면서 왜 평범한 노력만 하는가?